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1년 9월 20일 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6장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것은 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지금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로마서 6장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아멘. 묵상과 나눔 내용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인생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것은 더 이상의 죄와 저주와 심판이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 가운데 있게 됨을 의미합니다. 세상 구원이라는 것이 전지전능과 무소부재로 살아 역사하시고 생사화복과 희노애락의 주재이시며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예정하시며 약속하시고 인도하시며 전적으로 행하시고 성취해 나가시는 일이기 때문이고, 더 나아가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님이신 예수님께서 그 목숨값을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은 화평의 값을 다 치르시며 과거의 사람들이나 오늘 우리들이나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 이르기까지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이며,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뜻과 말씀들을 실행하시고 무엇보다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시어 예수님 십자가에 다 이루신 구원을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하나하나 다 경험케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존재할 수 있는 그 어떤 제약도 가장 큰 죄인이라도 구원에 참여함이 불가능일 수 없고, 과거의 사람들이든 오늘 우리들이든 이스라엘 땅에서든 우리나라에서든 차별이 있을 수 없는 것으로 어떤 시간이나 공간, 대상이나 상황에 따라 제한될 수 없으며 심지어 세상 끝날이나 영생 이르기까지 한계가 있을 수 없는 것이고, 물론 죄를 범해도 된다는 의미는 잠시도 아니지만 믿음의 대선배들인 다윗이나 베드로처럼 중간에 아주 큰 제약을 범했다고 해서 구원이라는 것이 돌이켜질 수 있는 개념 자체가 아닌 것으로 그 무엇도 그 어떤 세력도 이길 수 없는 하늘의 힘과 권능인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께 창세전부터 제약으로 차고 넘칠 세상과 인생들을 위해 구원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며 실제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를 정말로 지게 하신 것부터 형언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 만극한 복과 기적인 것이고, 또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십자가를 지시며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흘리시면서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모든 죄와 문제들에 있어 믿음으로 값없이 대속 대신 나은 화평의 구원을 누릴 수 있게 하심이 은혜가 아닐 수 없으며, 더 나아가 그 예수님 이름과 함께 성령님께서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오실 메시아를 믿은 과거의 믿음의 선배들이든 오실 메시아를 믿는 오늘 우리들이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것이자 말씀의 백성으로 실제로 거듭나게 하심도 삶에서 날마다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을 누릴 수 있게 하심도, 세상 끝날의 부활과 영생을 경험할 수 있게 하심도 모두 하나같이 은혜이고 전적인 은혜인 것이며 상상 이상의 은혜인 것입니다. 다만 그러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들에 있어 그 삼위일체 하나님 자체가 말씀이시고 말씀 하나 되신 분이시기에 가장 우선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구원에 참여하며 그림에 약속된 성령님으로 인해 말씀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 모든 전제이고, 그뿐만 아니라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상 사는 동안 삶의 사역 현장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 십자가 붙잡으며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은혜로 죄와 싸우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읽고 듣고 실천하고 증거하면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종으로 사는 것이 더욱 놀랍고 생생하며 강렬한 하늘의 능력과 은혜들을 누리는 비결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편 그렇게 하기보다는 한때 다윗이나 솔로몬, 베드로나 다른 제자들처럼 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면서 마치 병든 신앙이나 미지근한 신앙, 세속에 물든 신앙, 신앙 아닌 신앙인 것처럼 제약이나 불신앙에 빠지고 반복한다면 제대로 믿고 구원에 참여한 자들에 있어 진정 구원은 돌이키지 않지만 결코 작을 수 없는 사람 막대기나 인생 채찍 같은 곤고나 시련, 생각 이상의 비참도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은 하늘의 능력이나 은혜의 끝장이나 반대라기보다는 실상 그 연결선상에 있는 것으로 하루도 빨리 돌이키고 제대로 믿음 가운데 서며 더욱 성장하는 믿음으로 훈련되어 더 온전하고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누리게 하면서 결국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는 실제이자 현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과 함께한 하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날마다 순간마다 모든 상황과 일들에 있어서 세상 끝날까지 예수 십자가 붙잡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더 이상 죄가 아니라 오직 말씀을 기뻐하고 몸부림치며 갈망하는 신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은 역대 아파트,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에 있어 일관적인 내용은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왕들에 있어 일관적인 내용은 말씀에서 믿음의 왕들의 형통 또는 의로운 고난과 더 큰 역사이고 죄악 가운데 행했던 왕들에 대한 심판 또는 일정 기간의 득세와 최후의 비참입니다. 성경 속에 있는 모든 인물들에 있어서 마찬가지이며 그러한 원리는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한 순간도 한 장면도 다르지 않다고 볼 수 있고 2000년의 교회 역사에 있어서도 사실은 모든 인류와 역사들에 있어서도 오늘 이 세상 우리들에 있어서까지도 조금 더 다를 수 없고 세상 끝날까지도 영원히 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고 생사화복의 주인이시며 그 하나님께 온 세상의 모든 것이 있고 우리의 모든 것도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으면 떨어뜨리기 불가할 정도이고 우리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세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지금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의 모든 상황들, 우리들이 그토록 구하고 애쓰고 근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기에 오늘도 우리들에 있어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이며 긴급하기까지 한 것은 모든 일들에 있어 언제 어디서 누구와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예수 십자가 붙잡으며 그 목숨값이 대속과 되심과 나음을 의지하는 것이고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은혜를 구하는 것이며 그로 인해 죄와 싸우고 자복하며 돌이키는 것이고 그 무엇보다 말씀으로 기도와 찬미와 경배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말씀과 기도와 찬미와 경배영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지혜와 형통에 순간순간 거하는 것입니다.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역대하 27장 6절 말씀. 아멘. 페북두란노서원 66 중에서 밀알스원 출판사입니다. 이상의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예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이 날마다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